우리가 아니면 내 아이템을 조금 더 잘 팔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영업이라는 거는 내가 내 제품을 판매하는 것도 있지만 소비자 스스로가 우리 제품을 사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내가 몇 마디 안 해도 이 사람이 이 제품을 사고 싶도록 만드는 게 사실은 굉장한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했을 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무미건조하게 아, 이 제품은 이렇고요, 이 제품은 이래서요, 이 제품은 이렇습니다, 요렇게 말하는 너무 예뻐 이거 한마디 하는 거, 둘 중에 어떤 게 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사고 싶게 만들까? 늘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 갖고 계세요?
전 아직 없습니다.
아하. 그 전직이 어떻게 되시나요?
전직은 회사원,
회사원, 현재는?
프리랜서.
아, 프리랜서. 어떤 프리랜서?
그 앞으로 강의하려고 인생템 해서 바로 하려고 하는데 저는 약간 중소기업 사장님들 컨설팅 하려고
중소기업 사장님들 컨설팅. 그러면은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대표님께 가장 듣고 싶은 말이 뭘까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했을 때?
제가 이제 제가 그 제시한 커리큘럼을 정확히 잘 따라왔을 때
그 대표님들은 그 커리큘럼을 왜 들어야 돼요? 어떤 상황이어서?
현재 갖고 있는 고민이 예, 걱정
걱정, 고민. 그렇죠. 그 걱정, 고민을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해결해줘.
해결해 주신다고. 그러면 그분은 해결해 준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반신반의.
아, 왜 가다가
아, 반신반의.
쭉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예, 아예.
그분이 반신반의하지 않고 훅 잡을 수 있도록 <laughs> 네, 강력한 후킹을 좀 해주셔야겠죠.
네.
<laughs> 네, 그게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미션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라이브예요. 라이브라는 거는 이 짧은 시간 동안에 나와 소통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잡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게 좀 이런 팬덤들이 형성이 되고 나와 신뢰가 쌓인 나의 그 팔로워들 있잖아요. 그분들은요, 그냥 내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나라는 사람을 믿고 나의 제품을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에요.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중소기업 대표님들과 상담을 할 때도 미팅을 할 때도 이 사람과 나와의 대화 속에서 이 고객이, 중소기업 대표님이 고객이시잖아요. 그 고객이 나를 믿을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이 해주고 싶은 말을 자꾸 해주고 동조해주고 믿어주고 함께 이렇게 그것들을 공유하면서 이 사람이 그냥 자기도 모르게 결제를 해버릴 수 있게, 내 상품을 살 수 있게 그렇게 만드셔야 되잖아요.
네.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금순 대표님이 사과를 팔고 계세요. 사과를 팔고 계시는데 이제 채팅에 <laughs> 어떤 분이 저는 근데 위장이 너무 아파서요. 사과를 못 먹겠더라고요. 밤에 사과 먹고 잤는데 배가 너무 아팠어요. 막 이런 채팅이 올라왔는데 금순 대표님이 그걸 읽으시고 그러니까요. 여러분 아침 사과는 금사과입니다. 아침에 사과를 드시면 좋아요. <laughs> 이렇게 이제 만약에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아 뭐라는 거야. 나는 위장이 아파가지고 사과를 못 먹겠대는데 여기서 아침 사과가 금사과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그 채팅을 읽고 금순 대표님이 어떤 말을 해주면 그 사람이 살까?
어, 사과 드시기 전에 다른 걸 좀 드시고 사과를 드시면 더 좋다.
대표님은?
공복에 먹지 말고 식간에 먹던지 아니면 식중에 먹던지 그다음에 사과를 끓여서 다른 귤이나 이런 걸 좀 섞어서 끓여서 정 사과가 드시고 싶으시면은 그렇게 끓여서 드시면 한 번 더 희석이 되기 때문에 위장에 보호를 좀 부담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대표님은?
저는 조금 그냥 만약에 제가 판매하는 입장이면 사과가 잘못했네.
음.
사과 잘못했네.
<laughs>
그쪽 사과는 좀 독사과인 것 같고 우리 사과는 좀 다르다고.
우리 사과는 약사과고. 그것도 되게 재치 있는 답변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거는 근데 여러분 답이 없어요. 정답은 없어요. 진짜. 근데 그냥 저는 저 스타일대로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내가 사과를 판매하는데 고객님이 아, 난 근데 사과 제가 위가 약해서 사과 못 먹어요. 특히 밤에 먹으면은 위가 너무 아파요. 라고 말을 그랬구나. <laughs> 이거 아시죠? 그랬구나. 언니, 우리 고객님도 위가 안 좋으시구나. 저도 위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밤에 이거 사과 밤에 잘못 먹고 체해가지고 떼굴떼굴 굴러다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저는 밤에 사과를 절대 안 먹어요, 언니. 그러니까 언니도 사과 밤에 드시지 말고 아침에 밥 먹고 드세요. 이 맛있는 사과를 위 아프다고 포기할 수 없잖아, 언니. 자, 그래서 몇 박스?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뭐냐면 <laughs> 이제 그 사람이 아팠잖아.
그렇네.
아니, 그 왜 말했겠어? 나 아프다고, 나 아프고, 나 위장이 아프다고 이거 얘기해주고 있는데 이제 위장이 아프다고 얘기했을 때 이렇게 약사의 처방도 굉장히 좋아요. 약사처럼 이렇게 아, 그러면 공복에 드시고요, 이렇게 하시고요, 아침에 드세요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 되게 좋은데 뭐냐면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내 편이라고 생각하면 뭘 해도 다 들려요. 이 사람이 내 편이라고 생각하면 뭘 해도 다 들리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내 편이 아니야. 아직 신뢰할 수 없어. 그럴 때는요, 진짜 5만 가지 보약을 다 갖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도 안 사요. 안 사요. 그러니까 내가 내 경험을 막 얘기해. 이거 지난번에 내가 이거 먹어봤는데 너무 좋아. 이거 먹어봐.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 그러면은 상대가 뭐라 그러냐면 좋으면 니나 먹어. <laughs> 니나 먹어. 니나 먹어. 그렇게 좋으면 이런 말 한단 말이에요. 이제 채팅으로도 그렇게 그렇게 좀 언니나 드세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고객들과 내가 한 팀이 되잖아요. 한 팀이 되는 순간, 그리고 우리가 친구가 되고 우리가 뭔가 비슷한 게 있다고 느껴지는 순간, 그 순간부터는 사실은 뭘 해도 잘 팔려요. 이거는 제가 저 한 10년 정도 노점도 하고 장사도 하고 이러면서, 그리고 특히 한영인에 와서 배웠던 그 멘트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이 지금 하실 라이브와도 굉장히 관련이 깊은 내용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까 전에 이제 사과를 하나 설명을 하는데, 이 사과는 청송에서 만들어져서 아침에 따가지고 농약도 바르지 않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희에게 왔습니다 라고 말을 했을 때 그게 소비자 귀에 들릴까? 들리지 않거든요. 이렇게 긴 사과 소개를 할 그 시간에 차라리 고객과 조금 더 소통하면서 대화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만들. 근데 언니 있잖아, 어제 사과가 왔는데 내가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 언니들 이거 안 사면 큰일 날걸? 이라고 말을 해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항상 이렇게 라이브를 할 때 이 멘트를 굉장히 많이 써요. 언니 이거 받아보면 깜짝 놀랄걸? 언니 이거 받아서 입어보면 깜짝 놀랄걸? 언니 이거 집에 도착해가지고 이거 택배 배송 뜨는 순간 언니 기절할걸? 이 퀄이 너무 좋아서 언니 이거 받아보는 순간 언니는 기절할 거예요. 자, 여기 뭐가 전제로 깔려있어요?
받아.
받아본다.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어?
사.
사야죠. <laughs> 이게 뭐냐면 이미 멘트 속에 사서 간 거야. <laughs> 내 멘트에는 이미 이 사람은 내 물건을 사가지고 받았어. 받았을 때 너는 이런 걸 느낄 수 있어. 얼마나 좋니? 그래서 몇 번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사게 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러니까 금순 대표님도 마찬가지로 우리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후기 얘기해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사용했던 거 얘기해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걸 네가 받았을 때 어떤 즐거움이 있을지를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거 저희 고객님이 이거 사과 받아보시고 저한테 세상에 언니 감사 편지 보냈어요. 세상에 지금까지 먹어본 사과 중에 제일 맛있대요, 우리 사과가. 사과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이쁘진 않은데 맛있대요. 그래서 언니 이거 받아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른 먹어보세요. 먹어보시면 진짜 아실 거예요. 먹어본 분들이 왜 아침에 주문해서 먹어보고 다음날 또 시키겠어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
사기는 치지 마시고 있었던 일만 <laughs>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립과 밴드에서 라이브를 할 건데 어떤 제품을 팔게 되더라도 우리 대표님들께서 머릿속에 계속 생각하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한테 이 제품을 팔까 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이 제품을 좋아하게 만들까? 이 제품이 얼마나 예쁜 애인지 얼마나 좋은 애인지 얼마나 맛있는 애인지 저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제품을 좋아하게 될까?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 우리가 뭘 팔든지 간에 사과를 팔든 배를 팔든 딸기를 팔든 수박을 팔든 옷을 팔든 뭘 팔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진짜 오늘의 핵심 포인트. 진짜 포인트. 사람들은 여러분한테 물건 사지 않아요. 절대 여러분한테 물건 사지 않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여러분한테 뭘 살까? 뭘 살까? 우리 대표님들한테 뭘 살까요, 사람들은? 한영인에서 배우는 건데. <laughs> 뭘 살까요, 여러분? 한영인 외우셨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서비스.
서비스! 또. 자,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뭘 살까요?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여러분한테 배고 사과고 옷이고 신발이고
공감 같은.
신뢰?
가방이고 아무것도 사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사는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신뢰, 서비스. 좋아요. 이제 거의 답이 비슷하게 나왔어.
공감하고 이렇게 소통해주는 거.
공감하고 소통해주는 거. 자, 서비스는 누가 해요?
제가.
신뢰는 누가 쌓게 만들어요?
제가 쌓게 만든 거죠.
공감하고 소통하는 건 누가 해요?
아, 저를 파는 거네요.
그렇죠.
아,
서비스하는 것도 공감하고 소통하는 것도 신뢰 쌓는 것도 다 뭐냐면 누가 하는 거예요?
네.
대표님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대표님들의 물건을 사는 걸까요? 대표님들을 사는 걸까요?
저를
대표님들을 사는 거예요. 대표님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이미지와 그 대표님들이 풍기고 있는 그것들, 그리고 대표님 자신. 그냥 이 사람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을 때 그 모습. 그러니까 아이템은 사실 많이 중요하지 않아요. 유명한 쇼호스트들 보세요. 정말 잘 나가는 우리 김효석 아카데미 원장님. 그분이 혹시 아이템 가리던가요? <laughs> 그분 아이템 가리지 않아요. 물론 그분한테는 스킬이 있어요. 제품을 잘 팔 수 있는 스킬. 근데 그 스킬을 연구하는 건 누구예요? 그리고 그 이미지를 만드는 건 누구예요? 결국엔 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김효석이 방송할 때 왜 열광하고 보냐면 저 사람이라면, 저 사람이 파는 거라면 달라. 다를 거야. 다른 쇼호스트들하고는 다를 거야. 그런 이미지 메이킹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도 이번 라이브 미션을 할 때 옷을 소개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옷이든 사과든 뭐든 간에 소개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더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하고 조금이라도 더 소통하고 조금이라도 더 친해져서 나를 보게 만들까. 이 두 분을 제끼고 어떻게 하면 나를 좀 더 좋아하게 <laughs> 만들까. 저 두 사람보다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착해 보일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불쌍해 보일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내 거 사고 싶게 만들어줄까? 나를 연구하세요. 나를. 나를 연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은 나를 연구하기 시작하면 내 복장도 달라지고 말투도 달라지고 생각도 달라지고 언어도 달라져요. 다 달라져요. 그랬을 때 아마 여러분이 지금까지 했던 세일즈와 또 다른 세일즈의 세계가 펼쳐질 거예요. 그러니까 저 맨날 여기 올 때마다 옷방에서 막 30분, 40분을 고민을, 아, 뭐 입지? 아까 막 알록달록 막 leopard에 막 블라우스, 막, 이거를 입어야 되나 저걸 입어야 되나? 항상 고민을 너무 심하게 해서 꼭 여기 올 때만 애가 이상하게 too much가 돼서 와요. <laughs> 지금도 보면은 핑크에 프릴에 운동화 신고 왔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나 중요한 건 이제 어떻게 보여질까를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왔어요. 제가 사실 올 때. 네.
이쁘십니다.
감사합니다.
플러스 1입니다.
그 소리가 듣고 싶었어요.
아름다워.
<laughs> 그래서 화면빨이 어떤 색깔이 잘 받을까. 저는 블랙을 되게 좋아하는데 대표님들 지금 많은 배틀과 그걸로 지치셨을 텐데 블랙을 입고 가기보다는 핑크를 입자. 핑크를 입으면 내가 좀 더 화사해 보이니까 나를 좀 더 잘 봐주시겠지? 이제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오늘 핑크를 입고 왔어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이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손만 나오는 거 아니고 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자체가 나와요. <laughs> 내 자체, 내 자신. 그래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한 번 정도 체크하고 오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라이브 하러 가는데 슬리퍼 신고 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라이브 하러 오실 때는 내 이미지 메이킹을 조금 신경을 써서 오시면 좋다. 그리고 내 고객층이 어느 정도의 연령층을 갖고 있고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트렌드가 뭐고 이 사람들이 어떤 스타일의 사람을 좋아할까를 또 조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고, 내가 소개할 제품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도 이제 의상이 많이 바뀌어요. 내가 주얼리를 할 것 같으면 내가 막 스팽글을 입고 주얼리를 하면 안 보이거든요. 그럴 때는 좀 정적인 걸로 입어주고, 또 내가 만약에 옷을 파는데 주로 이렇게 원피스류다 했을 때는 살짝 짧은 바지에 뭐 짧은 티에 이렇게 내 옷의 핏이 잘 보일 수 있는 그런 옷들을 입어주는 것도 중요하고, 그러니까 내가 뭐 운동기구를 판다 그러면 스포티하게 뭐 이런 의상 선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